그 이쁜 느낌이 딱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이돌 중에서는 이 사람이 딱 원탑이라는 느낌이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봄튜브의 김학수 원장입니다.
네, 김동진 원장입니다.
엠지세대 사이에서 유행하는 말인데요. 확신의 아이돌상, 확신의 배우상.
아,
그 같은 아이돌 그룹 안에서도 아이돌상, 배우상이 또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기준을 나누는 이유가 따로 있는지 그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성형외과 전문의가 보는 아이돌상 얼굴의 특징 뭐가 있을까요?
네. 저희도 이 아이돌의 얼굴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고객분들이 사진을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저희도 찾아볼 수밖에 없고, 이제 연도별로도 있고 뭐 외모 순위도 막 어디서 다 매기고 있더라고요.
어.
여자 아이돌 상에는 일단 귀여움이 들어 있어야 되고요.
음.
남자 아이돌 같은 경우에는 뭐 잘생긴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쁜 느낌이 딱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얗고 매끈한 피부는 무조건 뒷받침되어 있어야 되고, 앞볼이나 이마에 볼륨감, 그 정도가 이제 특징이라고 한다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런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귀여운 느낌, 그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예쁨을 장착한 그런 귀여운 느낌을 가지려면 어떤 수술이 그런 느낌을 내는데 좀 도움이 될까요?
네. 네. 대표적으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 한 샷을 제대로 받으려면 일단은 눈빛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네.
아이 컨택.
아이돌 그룹 중에서도 이제 뭐 센터에 해당하면 단독샷을 많이 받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 강렬한 눈빛 또는 매력적인 눈빛을 얼마나 잘 발산할 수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데, 눈매 교정이 좀 필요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잘 보면 일 세대 아이돌까지는 잘 보면 이제 이 몽고주름이 있는 경우가 꽤 있었는데, 지금 제가 찾아봤는데 외모 순위 뭐 백 위까지 랭킹된 뭐 그런 유튜브 그런 걸 봤는데 그 백 명이 몽고주름이 있는 아이돌이 한 명도 없어요.
어. 어.
네.
백 명을 다 이렇게 찾아서 보신 거예요?
네.
일 위부터 백 위까지?
제가 찾은 건 아니고 일 위부터 백 위까지 다 나열해 주더라고요.
아. 그럼 그 사진을 다 보셨어요? 백 명을?
뭐 한 삼 분이면 다 흘러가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이 몽고주름이라는 게 우리 한국인의 특성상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조금이라도 있다라고 한다면 앞트임은 좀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되고요.
역시.
그 다음에 이제 화려한 조명을 많이 받다 보니까 얼굴 자체의 입체감이 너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떤 콧대를 높인다든지 하는 이제 중앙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수술을 하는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도 보시면은 김동준 원장님이 센터 얘기하셨는데 저희 그 샘, 저랑 김동준 원장님이랑 또 김태원 원장님까지 같이 찍힌 사진이 있는데 센터에 김태원 원장님 계시거든요. 김태원 원장님 사진이랑 눈매 잘 보시면 또렷하세요. 그러니까 한번 기회가 되시면 <laughs> 들어가서 한번 보셔서 <laughs> 라봄의 센터의 눈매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김동준 원장님께서 아이돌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첨언을 하자면은 아이돌 분들 그 특유의 뭐랄까 좀 귀염귀염한 그런 느낌이야말로 아이돌에 빠져드는 그런 덕질의 시작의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동글동글한 느낌과 순한 느낌이 좀 동반돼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좀 귀여운 느낌, 동안의 느낌, 좀 이렇게 품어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뭐 이마나 앞볼 등의 지방이식도 좋고 전체적으로 좀 순한 느낌의 눈매를 선사하는 이마거상도 저는 좀 도움이 되는 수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럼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확신의 아이돌상 대표하는 분 어떤 분이 계실까요?
네. 네. 종합해서 봤을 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여론도 좀 일부 반영이 된 거고요.
<laughs>
여자 아이돌은 이제 장원영.
아, 장원영.
네.
저희 아들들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단연 일 등이 아닌가 싶고요.
네.
어, 남자 아이돌 중에는 사실은 남자 아이돌은 잘 몰라요, 제가.
아, 그렇죠.
잘 모르는데. <laughs> 네.
굳이. <laughs>
근데 이 사람은 제가 알거든요.
아,
네. 아이돌 중에서는 이 사람이 딱 원탑이라는 느낌이 딱 들, 드는데 그분이 이제 차은우 씨.
차은우님. 아, 저희 와이프가 참 좋아합니다.
네네네.
네.
아, 네. 누구나 다 좋아하죠.
음, 그니까요.
네. 장원영 씨는 뭐 이목구비가 뚜렷한데 이게 되게 서구적인 뚜렷함이 아니라 시원하게 이쁜데 귀여움을 가지고 있고, 차은우 씨도 아주 잘생겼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이쁜 느낌이 있어요. 그 남자 배우 특유의 좀 이게 거친 느낌이 아니고 깔끔하게 이쁜 느낌이 딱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제가 뽑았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반대로 성형외과 전문의 관점에서 봤을 때 배우상이라고 할 수 있는 특별한 어떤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배우와 아이돌의 차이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아이돌 분들은 어쨌든 무대 위에서 계속 액티브하게 관객분들과 관중분들과 교류를 하잖아요. 능동적으로 액티브하게.
네, 네.
근데 배우분들의 같은 경우는 정적일 때 돋보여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진한 느낌을 갖는 게 저는 아이돌 분들에 비해서는 배우분들이 갖는 특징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이제 저는 카리스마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음,
가만히 있어도 풍기는 어떤 아우라.
아, 네.
풀어서 얘기하자면은 이목구비가 좀 뚜렷하고 얼굴 윤곽이 드러나는 것이 배우분들의 느낌에 적합할 것 같고, 그 카메라가 정지된 상태에서 딱 포커싱이 됐을 때도 평면적이지 않고 좀 깊이감이 있는, 뭐 어떻게 보면 동양 분들보다는 서양 분들이 얼굴이 좀 깊숙하시잖아요.
네. 네.
좀 눈도 좀 깊고 약간 그런 느낌들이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그런 배우상의 느낌을 좀 갖추려면 어떤 수술을 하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요거는 뭐 배우분들만의 특징은 아니고 아까 김동현 원장님께서 앞서 아이돌 분들께도 뭐 좀 표현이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좀 갖춰지면 좀 유리한 부분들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눈매 교정을 동반한 어떤 쌍꺼풀 수술이라던가 코끝이 조금 오똑하게 하는 그런 코끝 수술 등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네. 오히려 이제 배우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매부리 코가 있다고 해서 이걸 아, 아주 반듯한 직선코로 만들어 버리면 그게 오히려 좀 매력이 조금 이제 반감될 수도, 오, 이제 배우상에서 아이돌상으로 어떻게 보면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뭐 수술할 때, 디자인할 때 고려해 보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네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쌍꺼풀도 잡을 때 뭐 높이에 따라서 이미지 변화가 상당히 생길 수 있는데, 배우들은 어쨌든 얼굴로 본인의 캐릭터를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 조금 무난하게 하, 하는 것보다는 조금 유니크한 높이를 잡는다든지 하는 뭐 그런 것도 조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배우상의 대표적인 연예인은 어떤 분이 계세요?
성형이라는 게 주관의 영역이고 내가 원하는 느낌이 조금 뭐 배우분들의 느낌을 원해서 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상담 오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아이돌 특유의 그런 귀여운 느낌을 찾아서 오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경우를 제가 예를 들어서 어떤 느낌을 선호하시냐를 여쭤볼 때 드는 배우분들인데, 남자 배우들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장동건 배우님과 이병헌 배우님, 그리고 아이돌 출신의 그런 연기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까 원장님께서 언급하셨던 그런 차은우 님도 그런 배우상에 적합한 남자 아이돌 분이시고, 여자 배우분들 중에서는 김태리 배우님이 제가 생각하는 배우상 여배우의 원픽이시고, 아이돌 어떤 그룹으로 짓자면은 저는 블랙핑크 분들이 전체적으로 아이돌 분들 중에서는 배우상에 가까운 그런 느낌을 갖고, 지수님이시라던가 리사님이 제가 생각하는 아이돌 분들 중에서 배우상이신 분들의 원픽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네. 아.
아, 오늘은 확신의 아이돌상, 배우상에 대해서 감히 저랑 <laughs> 김동준 원장님이 좀 캐주얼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소에 상담하면서도 배우분들과 아이돌분들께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예를 들어서 내원하시는 분들께 이해를 돕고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오늘 원장님과 좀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이야기하면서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의 영상도 도움이 되시고 좋으셨다고 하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온라인을 통한 상담을 하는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이제 이렇게 사진을 통해서 조금 이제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듣고 상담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밑에 하단 링크에 신청을 해주시면 자세한 상담 저희가 어 확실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멀어서 그동안 못 오셨거나 어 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